<laughs> 사실 나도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안 해서. 같이 셀카 찍어줄 재윤 영빈 구함. 재윤이 이거 신기하지?
신기해요, 여러분.
재윤이 사탕 먹어?
네, 프로폴리스 사탕 먹고 있습니다. 둘이 무행. 지금 그냥 침대에 누워 있어요, 여러분.
네, 저 재윤이 침대예요. 재윤이 침대. 응? 재윤 모자 사지마.
<laughs> 아, 소통 플랫폼 어플로
무슨 모자? 이거 말해도 돼 근데.
번거지 얘기하고 있었어요.
이거 아마 인스타.
판타지는 번거지를 안 좋아하더라고. 번거지 쓰지 말래.
옆에서 번거지 쓰는 재윤이를 본 영빈이의 심정?
<laughs> 아, 근데 영빈이 형은요, 여러분, 번거지 말고 비닐을 더 많이 써요.
난 비니가 더 좋아.
응. <laughs> 번거지 됩니다.
둘이 셀카 찍어주세요. 날씨가 추워졌는데 이제 겨울 잠옷 꺼냈냐고 물어보시는데
겨울 잠옷이라기보다는 보일러를 올려놔서.
재윤이는 긴 바지에 긴팔이고 저는 반팔에 긴 바지.
네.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, 여러분.
영빈 오빠, 재윤 오빠 요즘 관심사가 뭐예요? 요즘 관심사 뭐예요?
저요?
네.
저 판타지요. 아, 콘서트였다가 이제 콘서트 끝나서 이제 다음 플랜으로 이제 미주 투어가 코앞이라.
맞아. 이제 미국 가잖아. 나는 다시 거기 가거든.
알아. <laughs>
<laughs> 지금까지 저는 에콰도르 네덜란드 월드컵 경기 보고 있었고요. 재윤이는 방에 있었고. 재윤씨, 룸메와 상봉한 소감.
예. 아, 이게 되게 크게 막 큰 변화가 있는 건 아니고요, 여러분. 그냥 형 잠깐 어디 갔다 온 느낌? <laughs>
아니, 멤버들이
진짜 그냥 잠깐 어디 갔다 온 느낌?
그냥 옆에 그냥 늘 있었던 사람 같다고.
일상 같아요. 지금 코펜하겐에서 형 와서 시차 적응하느라 힘들 거예요, 아마.
관심사에 영빈 오빠가 없네요.
아, 있죠.
아, 근데 없을 수도 있죠. <laughs> 워낙 바빴잖아요.
아, 있어요. 나도 인스타 한번 만들어 볼까? 되게 재밌어 보인다.
오. 근데 나는 만드는 걸 추천해. 왜냐하면,
이 닉네임 같은 것도 읽어줘도 되는 건가? 조금 그런 부끄러우시려나? <laughs>
<laughs> 아니, 부끄럽진 않을 텐데. 아니, 뭐,
너무 좀 공개되니까 좀 그렇게.
그치. 근데 약간 간단하게 읽어줘. 약간 난가 할 수 있는 정도? 근데 보통 인스타 그 닉네임이 쉽지 않아. 읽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느낌보다, 예를 들어 다원이가 DWWWW 언더바 W잖아.
B A B E A
밑에 점, 언더바, 밑에 점.
점 A R.
뭐 이렇게 읽어야 되잖아.
사진이 우리 사진이 아닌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런 거 말고.
저희 사진이 아닌데요.
오, 뭐야, 뭐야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<laughs> 아니, 이거, <laughs> 아니, 확인해보려고 눌렸는데, 이게 뜨구나.
<laughs> 아니, 뭐 누르는, 뭐.
죄송합니다. 진짜 몰랐어요. 몰랐어요, 몰랐어, 정말.
어,
신기하다.
아, 근데 나는 이걸 왜 추천하냐면, 기록의 느낌이야.
아, 이게 저장이 되는 건가?
그러니까, 이 라이브도 저장이 되는데, 너가 사진을 올리는 것들이 기록이 돼서 나중에 몇 월 며칠에 올렸는지가 사진 밑에 떠.
인스타.
그러니까 나중에 너가 사진첩처럼 돌려봐 볼 수 있다는 거지. 그 인스타 하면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. 좀 공개적인 앨범 느낌? 근데 이재윤, 김영균, 캔모자 훔쳐다가 쓰면 안 돼요? 뭔 소리야?
아, 번거지 말고 영균이 캔모자 훔쳤으면 안 되냐.
네, 번거지라고 하는구나.
버킷햇인데.
버킷햇.
그니까. 태양이의 해골비니.
태양이 해골비니, 그쵸.
그거 진짜 별로인 것 같아.
잘 안 쓸 텐데 이제.
근데 이게 태양이의 취향이겠지만 난 태양이가, 내 개인적으로는 태양이는 그냥 태양이 자체로 그냥 멋있는데 뭔가 태양이도 버킷햇을 너무 쓰더라고. 자꾸 가리니까.
멋을 아는 거지.
어?
멋을 아는 거지.
아니, 너무 그 멋을 가려버리잖아, 얼굴을.
근데 판타지는 얼굴을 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.
근데 나는 너랑 태양이는 얼굴을 좀 안 가리는 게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해.
난 잘 안 쓰니까는.
영빈 오빠, 방 다시 들어갔을 때 혹시 방 달라진 거 있어요? 전혀. <laughs>
그 자리 그대로.
그 자리 그대로에 바뀐 거는 음식이 좀 많이, 뭐라 해야 되지? 많이 생긴 느낌?
판타지 서포트 주신 물품들이.
라면도 있고 햇반 이런 음식들이 좀 많아진 느낌? 그리고 멤버들이 조금씩 옷이 조금 다양해진 느낌? 음식, 예. 잘생긴 얼굴 왜 가려? 국가적 손해야. 얼굴이 액세서리.
아, 이게 좀 인스타 느낌이 또 다르구나, 형. 라이브 방송 느낌이.
근데 이게
형도 채팅할 수 있나?
내가 채팅을 올라가는구나.
오.
사실 축구 보다가 졸려가지고 이제 잘려 했는데 재윤이가 <laughs> 침대에서 약간 이렇게 흐흐흐 이러고 웃으면서 <laughs>
아니, 판타지랑 품에하는 거를 막 웃으면서 막 하고 있으니까 형이 와서 했어.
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판타지 인사하고 싶어서 라이브 켰어요, 여러분. 근데 이제 아, 오랜만에 재윤이가 저거 프라이빗 메시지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옆에서 지켜만 보는 그 심정이,
아, 뭔지 알지.
저도 그 품에 하면 잘할 수 있는데.
인스타그램 좋네. 느낌이 다르다.
인스타 라이브? 근데
우리가 하는 라이브랑.
나도 많이 안 해봤거든? <laughs> 재밌다. 이번 겨울 초록 패딩 어때요?
초록색 패딩을 살 아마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.
<laughs> 저는 이미 패딩이 있어요. 부대에 그 보급으로 나오거든요. 패딩이. 뉴욕에서 보세요.
뉴욕.
뉴욕 가면 인성이랑 나한테 사진 좀 보내줘. 해외가 가고 싶다.
보내줄게. 비행기 안에서도 보내줄게.
공항에서도 찍어서 보내봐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이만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. 재윤이랑.
자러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
너 자게? 너 품에 할 거 아니야?
나? 품에 이제 마무리 인사 드리고 이제 자러 가야지.
<laughs> 아무튼 이 새벽에 안 자고 있는 우리 판타지 얼른 자요. 오랜만에 또 이렇게 보니까 좋네.
판타지는 깜짝 놀랬겠다.
<laughs> 자주 올 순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간간히 목소리 들려줄게요, 여러분. 오늘은 재윤이 침대에서 지금 같이 누워서 하고 있는데 저는 제 침대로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늦었네. 얼른 자요.
신기하네.
이게 잘 안 떠. 좀 느려. 느리다. 그러니까 좀 탁탁탁탁 올라오는 게 아니라.
좋네.
<laughs> 갈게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